학교에서 나의 꿈을 찾을 수 없을까? 결과보단 과정에 더 충실할 수 없을까? 비교 당하지 않고 나다운 내가 될 수 있을까? 학교에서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을까? 제주 교육이라면 모두 가능해. 논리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디지털 및 AI 교육 지원 강화. 지역의 문화와 역사를 직접적으로 배울 수 있는 지역 문화와 역사 교육. 누구나 자유롭고 실용적으로 사용 가능한 다양한 공공기관 제공. 질 높은 식사로 학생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 개선 정책 운영. 누구나 취미 하나쯤은 가지고 있을 수 있도록 다양한 스포츠 등 문화체험. 빛날 우리의 미래를 위해 작은 섬에서 시작되는 커다란 변화.